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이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지금 요한이 본 장면이 뭐냐면 하늘의 보좌입니다. 이 보좌가 바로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 보좌 위에 앉으신 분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 모양이 무엇과 같다고 이야기하냐면 벽옥과 홍보석과 그리고 녹보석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적색, 녹색, 청색 이런 원색 색깔이 보좌로부터 나올 때 예배자들은 감각이 깨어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그 보좌 주변으로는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보좌들 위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앉아 있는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또 신약 시대의 열두 제자를 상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흰 옷을 입었습니다. 이것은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승리를 상징하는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습니다. 그들이 모두 교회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장차 그 자리에 함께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의 보좌에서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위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사이로 하나님의 일곱 영이 일곱 개의 등불, 즉 완전한 빛으로 보좌 앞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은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깊은 것도 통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 있는 거죠. 육 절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는데 마치 수정과도 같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 유리바다를 지나야 하는데 오늘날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세례를 통하여 깨끗함을 입은 자가, 의롭다함을 입은 자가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생물이 나오죠. 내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상상력을 발휘해 보십시오. 사방에 눈이 다 달려있는 겁니다. 사방으로 삼백육십 도 다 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네 생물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의 피조물, 창조 세계의 모든 측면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민첩하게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계속해서 노래하고 찬양하는데 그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엎드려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초자연과 자연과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이 자연스럽게 조화되어서 연합을 이루어서 모든 중심을 하나님 앞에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예배인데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은 이 하늘의 예배를 우리에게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전 인격을 다해서 우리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보좌 앞에서 의로운 존재로 서게 하시며 우리의 중심을 새롭게 하셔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채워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